오늘은 제가 저도 이만희 같이 실상을 보여주려 합니다. 나도 실상이 있다니까? 이만희만 실상이 있는 게 아니에요. 잘 들어보세요, 신천지 여러분. 나도 실상이 있어요. 그 실상은 뭐냐? 에집트에 그 출애굽기 나오는 열 가지 재앙이 있었죠. 열 가지. 어, 강물이 피가 되고 개구리가 땅에 넘쳐나고 이가 또 파리떼 가축에 돌림병이 있고 그 다음에 악성 종기가 나고 메뚜기떼로 온 땅을 덮고 흑암이 가득하고 사흘 동안 그 다음에 장자들이 다 죽어나는 이런 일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이것도 비유나요? 응? 이것도 비유예요? 이건 뭔 비유예요? 이런 일들이 요한계시록에 반복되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그게 실상이에요. 요한계시록은 칠 년간 이 지구상에 온갖 재난이 임하는 게 그게 실상이에요. 아시겠어요? 요한계시록이 저 뭡니까? 과천의 그 증거장막성전 그 늙은 이만희 그 패거리들 일에 관한 기록이 요한계시록이라고 여러분의 생각이 되세요? 신천지 여러분들이 저한테 그러죠. 인신공격하죠. 목사가 뭐 인격이 있네 없네, 네 가지가 있네 없네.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응? 제가 한 사백칠십, 팔십 개 거의 오백 개 가까이 가까운데 반론 한번 해보라고. 성경으로 반론 한번 해보라고요. 왜 그렇게 못해요? 진리의 성읍이? 여러분들이 자신만만하게 거기가 진리가 있다면서, 그러면 진리에 대해서 반박을 하면 반박을 해야 할 거 아니에요. 재반박을. 아니면 기분 나쁘죠. 여러분들 그 신천지에 대해서 거가 거짓 사이비 집단이라는 거, 그 얘기를 하면 누가 와서 공식적으로 항의를 하든가 나하고 토론을 하든가 하는데, 여러분 알다시피 집화장들 강사들 다 저하고 토론하잖아요. 토론 깊이 하잖아요. 그리고 제가 상담을 하면 그 상담하는 사람들 저의 반론 하나도 못해요. 하면서 뭐라면, 목사님 왜 이렇게 우리를 모독합니까? 왜 우리를 인격적으로 대해주지 않습니까? 왜 우리 신천지를 싸잡아 욕합니까? 당신들이 세상에 나가서 한번 나 신천지입니다 오픈하고 한번 해보라니까.
여러분이 나 신천지입니다 하고 오픈하면 세상에서 여러분들 대접해 줄 사람 누가 있어요? 왜 숨겨요, 신천지라는 걸? 왜 숨깁니까? 떳떳이 못하니까 하는 거 아니에요? 실상을 뭐 길게 안 하겠습니다. 실상을 일러줄 테니까 잘 좀 배우시고, 그런다고 여러분이 뭐 빠져나오진 않겠지만 여러분들은 어차피 영이 잘못된 사람들이에요. 마귀 앞에 잡힌 사람들. 마귀가 하는 것을 어떻게 제가 여러분들을 끄집어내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저들을 어떻게 해서 빛을 보여줄까요, 아버지? 저들이 이만희에게 속고 속아서 악한 마귀의 영이 잔뜩 저들에게 덧입혀져서 저들을 참말로 희망이 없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사옵나니 저 신천지에 남아있는 저 무지한 자들을 일깨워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첫 번째 재앙이 출애굽기 칠 장 십사 절 이십오 절입니다. 거기에 어, 강에 십팔 절 읽어드릴까요? 강에 물고기가 죽고 강에 악취를 내리니 에집트 사람들이 그 강물 마시기를 심히 싫어하리라 하면서 십구 절에 피가 된다고 그랬어요. 시내들과 강들과 연못들과 모든 물웅덩이 위에 되리라. 그것들이 피가 되리라. 첫 번째 재앙이 뭐라고 그랬어요? 음. 강이 피가 된 거예요. 악취가 풍기는 거예요. 그럼 계시록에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계시록 팔 장 팔 절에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됐죠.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됐어요. 어? 높은 산이 불이 붙으며, 어? 산이 불타며 그 불구덩이가 강물로 들어가니까 강에 있는 모든 바다에 있는 물고기가 떼죽음을 당하니까 다 피가 되잖아요. 계시록 사, 이게 이미 에집트에 있었던 사건이야. 이게 실상이야. 근데 뭐 바다가 뭐다고? 뭐 삼분의 일은 뭐다고? 어저께 내가 신천지 그러니까 마태지파 정찬석입니까? 그 사람과 반증을 하면서 정말 그 쓰레기 같은 강론을 내가 귀한 시간을 낭비해가면서 내가 반론해야 하는지 내가 어제 하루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 지금 후유증이 지금까지 오고 있어요. 신천지 그 말도 안 되는 것들을 정말 쓰레기통에다 넣어도 시원찮을 그 신천지 교리를 내가 귀한 시간에 반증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인격적으로 내가 음? 욕을 얻어먹고 두 번째 재앙은 개구리 재앙입니다. 출애굽기 팔 장 육 절. 아론이 에집트의 물들이로 자기 손을 내며 개구리들이 올라와 에집트 땅을 덮으니. 응? 개구리 재앙이에요. 개구리. 이게 있었어요? 없었어요? 어? 개구리가. 개구리 떼들이 넘쳐나는 거예요. 그러면 요한계시록이 뭐예요? 땅에서 메뚜기 떼, 떼가 올라오는데 이게 메뚜기가 아니고 어떤 이상한 메뚜기 모양을 가진 괴물이 올라와서 전갈과 같이 다섯 달 동안 쏘잖아요. 그게 계시록 구 장 이 절 십 절이에요. 이런 얘기가 없어서 있어요? 불가해요? 그래서 이게 이해가 안 돼서 비유로 푸는 거예요. 이유가 이해가 안 되면 이만희가 멍청한 거지. 정현수는 다 이해가 돼서 강론하는데 이만희는 지 머리에 이해가 안 되니까 그걸 비유로 풀면은 여러분들까지 갑자기 도매금으로 멍청해지려고 그래? 메뚜기 떼가 땅에서 올라오고 땅속에 여러분 땅속에 마그마 용암이 있고 땅속에 온갖 땅속에도 생물들이 있는 거 알잖아요. 거기서 올라온다는데 개구리는 어떻게 올라왔어? 어디서 올라왔어? 세 번째, 출애굽기 팔 장 십육 절 십구 절이에요. 여기는 뭐예요? 이가. 온 땅에 이가. 이가 뭔지 알죠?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는 그때 호롱불이 있었어요. 지금 얼마나 좋은지 알아요? 호롱불? 그럼 호롱불에서 이가 득실득실 하니까 엄마 아빠들이 하는 게 엄마가 이 잡는 게 일이에요. 이 잡는 게. 중학교 때 교복, 검정 교복을 다 단체로 입었어요. 그럼 머리에서 이가 이렇게 어깨너머로 얼마나 비위생적이며 이가 쏘면 얼마나 가려운지 알아요? 세 번째 장, 이예요. 이. 이. 어? 우리는 어떻게 이억의 군대, 괴물이 땅에서 올라오잖아요. 땅속에서. 그래갖고 사람을 어느, 어느 해, 어느 달, 어느 날, 어느 시 삼백구십일 일 동안 쏘잖아요. 근데 이 목사들은 또 이것도 몰라가지고 중국군 군대라고 이억이 군대, 군대로 할 사람은 십삼억이 중국이니까 그 밑에까지 읽어보라고. 구 장 십삼 절 십구 절까지. 이억의 군대는 뭐예요? 한 번 보지도 못했던 땅속의 피조물이에요. 이 장 사 절 네 번째 장은 파리떼. 파리떼 여러분 아시죠? 파리떼가 득실거린 거예요. 파리떼가. 어? 파리떼가. 이게 재앙이잖아요. 이게 그때 있었던 재앙. 어렵습니까?
출애굽기를 믿으면 계시록을 못 믿겠어요? 계시록이 내나 그런 사건이잖아요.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르니 바다에 그러니까 피같이 되고, 둘째는 강이 어? 먹을 물이 없게 되고 온갖 악취가 나서, 다섯째 재앙은 뭐예요? 가축 돌림병이죠. 구 장 일 절에서 칠 절에서 출애굽기 육 절 다음 날에 주께서 그 일을 행하시며 에집트의 모든 가축은 죽었으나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에서 하나도 죽지 아니하였더라. 다섯 번째, 가축 돌림병이잖아요. 가축 전염병. 기근과 질병과 지진과 온갖 어? 해와 달과 별이 어두워지는 거. 여섯 번째 재앙이 뭡니까? 악성 종기가 나는 거예요. 악성 종기. 어디 볼까요? 구 장 팔 절 이 절입니다. 구 장 팔 절, 구 장 팔 절. 자, 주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는 화로에서 재 두 움큼을 취하고 모세가 파라오의 눈앞에서 하늘을 향하여 그것을 뿌리라. 재를. 그 재가 에집트 온 땅에서 작은 티끌이 되어 에집트 온 땅에서 사람과 짐승에게 물집을 내며 터지는 종기가 되리라 하시니라. 종기죠. 근데 요한계시록에 가서는 어떤 게 있어요? 육육육 표를 받은 자한테 헌데가 임하잖아요. 헌데가. 문둥병같이 막 흐르잖아요. 종기가. 에집트에 있었던 것이 계시록에 가서 있잖아요. 이건 지금으로부터 삼천오백육 년 전에 있었던 거예요. 일곱 번째, 우박이 떨어지네요. 우박. 출애굽기 구 장 십삼 절 나와 있습니다. 십오 절 읽어볼까요? 아, 십팔 절. 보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심한 우박을 내리리니 에집트가 창건된 이후로 지금까지 에집트에 그와 같은 것이 있지 아니하였더라. 십구 절. 그러므로 이제 사람을 보내 네 가축과 들에 있는데 네 모든 소유를 모으라. 들에서 발견되고 집으로 들여오지 않을 모든 짐승, 사람과 짐승에 우박이 내려 그것을 죽게 하리라. 요한계시록에 어떻게 되어 있어요? 응?
계시록 팔 장 칠 절, 십일 장 십구 절, 십육 장 이십일 절. 한 달란트나 되는 우박이 있더라. 한 달란트가 몇이래? 사십오 킬로그램. 초등학생들 사십오 킬로그램 나가죠. 우박이 무게가 그게 떨어지면 거기 사람이 맞으면 죽어버리잖아요. 짐승이 죽었잖아. 우박이 맞아서. 이런 일 없어? 여기 나와 있잖아요. 어? 짐승의 우박이 내려 그것을 죽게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어? 계시록에 가서 계시록에 기록되어 있으면 설마 안 믿어져도 내가 이해가 안 가져도 안 가도 믿어야 하는 것이 신앙이야. 그게 그게 믿음인 거야. 믿음은 뭐야? 보지 않은 것들을 믿는 게 믿음이야. 그러면 요한계시록에 이러이러한 재앙들이 있고 기근이 있고 질병이 있고 전쟁이 있고 여러 가지 tribulation이 있을 거라는 것을 기록해 놓으면 그걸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믿는 것이 믿음이지. 이만희는 그것이 안 믿어지니까 여러분 그런 일이 어떻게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비유로 풀어? 그 이만희가 믿음이 있는 놈이 없는 놈이야. 홍길동이를 홍길동이라고 못 불러? 홍길동이가 아버지를 못 불러? 내가 이만희가 마귀 새끼인데 이만희라고 못 불러? 그게 기분 나빠요? 신천지 나하고 상담을 하면 그 사람들의 특징이 뭐라? 내 앞에서는 반론을 못해. 성경을 열 구절, 스무 구절 갖고는 반론을 못하고 끝까지 가서는 제일 한다는 얘기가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뭐예요? 왜 우리 신천지를 이렇게 폄하합니까? 왜 이렇게 우리 신천지 사람들한테 대해서 어? 부정적인 얘기를 합니까? 왜 우리 신천지 사람들을 인격 모독을 합니까? 당신들 신천지 사람들 세상에 가서 한번 대접받아? 나한테 모욕을 당하면 세상 사람들한테 신천지 모욕 안 당해? 드러내놓고 신천지라고 한번 해봐. 나 신천지입니다 한번 가 외쳐봐 길에서. 왜 그런지 못해? 나는 예수 믿는다고 나는 목사라고 나는 온 유튜브로 다 선포하잖아. 왜 못해 그거? 우박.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보입니까? 메뚜기예요. 메뚜기 떼가 올라온 거. 이건 뭐 얘기 안 할게요. 십 장 일 절인데 표적인데 십사 절 메뚜기들의 이집트의 온 땅에 이르러 이집트의 온 지경 내에 머물며 그들을 심히 괴롭게 하더라. 그런 메뚜기들은 그것도 전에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인데 이런 메뚜기들. 이건 진짜 메뚜기예요. 들에서 있는 메뚜기. 그런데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메뚜기는 메뚜기라고 표현이 됐는데 괴물이 올라오잖아요.
다섯 달 동안 쏘잖아. 백오십 일간 사람을. 백오십 일 동안 쏘는데 그것뿐이 아니야. 이억의 군대 괴물이 또 올라와서 삼백구십일 일 동안 쏴요. 그러면 삼백구십일 일에다가 어? 아까 백오십 일이면 뭐예요? 어? 오백사십일 일이네? 오백사십일 일이면 어? 일 년하고 몇 개, 몇 개월이에요? 어? 삼십으로 나누면 어? 십팔 개월 동안. 십팔 개월 동안. 십팔 개월 동안. 그런데 뭐 여기에 십팔 개월 동안 우리가 들어가서 우리가 끝까지 얘기한다고? 예수 안 믿는 것들, 불신자, 또 신천지, 여호와의 증인, 몰몬교, 안상홍, 어? 통일교 이런 것들, 이런 사람들 들어가는 거야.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심을 인정 않잖아. 신천지 여러분들. 어? 예수님께서 분명히 육신을 입고 마리아의 몸에서 오셨어. 그분이 영이야? 육체로 올라가셨어. 그런데 육체로 오신다고 분명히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 어디가 이만희의 몸뚱이에 영으로 온단 말이 갖고란 말이 천만 원 줄 테니까. 아홉 번째 재앙은 뭐예요? 흑암입니다. 흑암. 깜깜한 거. 사흘 동안 어떻게 돼 있다고 성경에? 어? 손으로 만져질 만한 어둠이라고 그랬어요. 십 장 이십일 절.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에집트 땅에 있는 어둠에 있게 하되 감촉으로 느낄 수 있는 어둠. 이 어둠이 어떤 어둠인지 알아요? 감촉으로 느낄 수 있는 어둠. 우리 어렸을 때는 화장실을 가려면 마당을 지나서 가야 해요. 그러면 토방에서 내리는데 그때는 토방이 높았어요. 마루가. 신발을 찾질 못해요. 신발을 칵 까면 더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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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를 가는 가는데 지금이 아파트 살고 시내 가로등이 있으니까 그런지 모르죠. 손으로 느낄 만한, 만질 만한 그 어둠. 계시록 팔 장 십이 절에 어떻게 해요? 해달 별 낮에 삼분의 일이 해와 달과 별을 하나님께서 어둡게 하사. 그런 일이 없다고? 별이 떨어지면 별이 떨어질 때가 어디가 있냐? 이만 얘기죠. 여러분, 유성 타는 등불 유성 떨어지는 거 바빠요. 밤에도 이렇게 보면 유성이 한 번씩 보잖아요. 비르 바다로 떨어지잖아요. 유성이. 그리고 하늘에서 별이 떨어 별 하나가 떨어지는데 그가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근데 그 he라고 여성명사를 썼는데 그는 뭐예요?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그 별은 천사더라. 해석을 해주잖아.
제대로 댓글 달아서 나한테 욕을 하려면 맞춤법이나 좀 맞춰가지고 해. 신천지 여러분들 인격모독 저기야? 여러분들이 지금 정상적인 세상 레벨이 여러분 세상 있는 사람들 레벨하고 지금 같은지 알아? 여러분들이 한참 뒤처져 있다는 거 몰라? 응? 거기 신천지 가서 십 년, 이십 년 썩다 나오면 당신 인생들 어디가 있는지 알아요? 인생 패배자로 남아, 남아. 이 장 십 절 열 번째 장입니다. 장자의 죽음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구 절 삼십 절. 한밤중에 주께서 에집트 땅에 처음 난 모든 것, 첫 태생, 즉 왕좌에 앉은 파라오의 처음 난 자로부터 파라오의 아들부터 큰아들부터 감옥에 갇힌 자의 처음 난 자까지 치시고 또 가축의 처음 난 모든 것을 치심에 그 밤에 파라오와 그의 모든 신하들과 모든 에집트 사람들이 일어나고 에집트에 큰 부르짖음이 애곡이 있었으니 이는 그곳에 사람의 죽지 않은 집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이다. 집집마다 자식이 있을 거 아니야. 큰 자식을 다 죽여버렸던 거예요. 계시록에 어떻게 나와 있어요? 응? 사람들의 삼분의 일이 죽, 죽는다고 나와 있죠. 사람들의 삼분의 일이 죽는다고. 이런 일들이 요한계시록에 가서 반복되는 거야. 반복. 근데 요한계시록이 안 믿어져? 실상이 뭐다고? 실상이? 이게 실상이야. 이 재앙이 실상이야. 이 재앙이 실상. 제가 여러분 얘기하죠. 정말이야. 정말이에요. 한번. 저기 그 오락실 가지. 오락실 요새 그 뭐 어디 난장 같은 데면 뿅망치, 망치, 고무망치로 여러분 머리 한번 쳐버리라니까. 정말로. 제정신에 한번 돌아오시라니까. 응? 사람은요, 영과 혼과 몸으로 되어 있습니다. 영과 혼과 몸으로. 몸은 다, 몸은 뭐예요? 제가 키가 작아요. 백육십오에 어? 칠십이 킬로그램 나가는 제 몸뚱이에요. 이건 몸이에요. 그런데 제 안에 혼이라는 게 있어요. 혼. 나, 정체성, 자아, 혼이에요. 실제 나는 껍데기가 내가 아니야. 이 칠십이 킬로그램 나가는 백육십오 센티미터 이게 껍데기가 내가 아니고 내 안에 있는 정체성, 혼이 나예요.
근데 혼이 어떻게 발생했어? 하나님께서 숨을 불어넣으시니까. 흙으로 사람을 빚어. 흙에다가 하나님께서 생명의 숨을 넣으시니까 이게 영이야. 이게 하나님께서 영을 불어넣으셨는데 혼이 됐어. 혼이. 사람이 된 거예요. 근데 개역성경에는 생명이야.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몸은 body죠. 영은 스피릿이잖아. 그랬더니 혼이 된 거야. 소울이 된 거야. 소울. 죽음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후 하고 불어넣었던 거 숨을 걷어가시면 몸이 탁 쳐져요, 바닥에. 여러분 시체 봤어요? 시체? 죽은지 안 죽었는지를 어떻게 알아요? 귀를 이렇게 대보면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알지만 호흡이 너무 약하잖아. 약하기 때문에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장의사들은? 의사들은 손을 밑에다 넣어봐요. 허리 밑에다. 손을 허리 밑에 딱 넣어보면 살아있는 사람은 허리 밑에, 누워있는 허리 밑에 손이 들어가요. 살아있는 사람은. 그런데 죽어있는 사람은 손이 들어가질 않아요. 허리가 축, 척추가 밑으로 축 가라앉아 버린 거야. 몸이 축 처져 버려요. 천근만근이에요, 그 무게가. 근데 혼은 공중에 올라가서 잠깐 올라가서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아버지 하고 할 거 아니에요. 그걸 내려다 봐요. 내려다 보는데 혼은 이미 누가 데리러 온 걸 알아요. 자기를. 자기를 데리러 온 거예요. 그래서 보면 시커머니 황달로 오는 사람도 있잖아요. 황달이. 시체가. 그런 사람들은 뭐예요? 가기 싫어. 정말 저길 가기 싫어. 여러분 죽는데 봤어요? 막 욕을 하고 막 발악을 하는 사람. 데리러 왔거든요. 가기 싫은 거예요. 시커먼 옷을 입고 왔는데 데리러 온 거예요. 그러나 천사가 데리러 오면 어떻게 됐어요? 환해요. 빛이 비치고 얼굴이 그냥 하얗게 평안하게 가는 거예요. 우리 장모님은 그렇게 가셨어요. 나 또 죽는 모습을 몇 개 봤어요. 장례 옛날에 해보면. 다 공통적이에요. 가서 장의사 하시는 분들한테 죽는 크리스찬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하고 제가 이만희 죽음 얘기할까요? 이만희? 이만희 시체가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신천지에 머물렀으면 백 퍼센트 지옥이에요. 백 퍼센트 지옥. 백 퍼센트 지옥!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라. 어떻게 되겠어요? 구원이란 건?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지 않은 것마다 저 그리스도야. 육체로 왔다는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이시, 그분이 하나님이신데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데 올라가실 때도 사람의 몸으로 올라가셨어요. 제자들이 바라보잖아. 그때는 구름 가운데로 쑥 사라져버리잖아. 몸이니까 사라질 거 아니야. 영이면 사라져? 내려오실 때 어떻게 해요? 천둥번개가 여기서 치는데 모든 사람이 그분을 보는데 찌른 자도 보고 애곡을 해. 왜? 아이고, 저분이 우리가 찔렀던 분이 그분이 오시니까. 그분이 뭐예요? 구름 가운데 내려오잖아. 실상에 관한 얘기입니다. 오늘 실상은 뭐예요? 실상. 여러분들이 그토록 말하는 실상. 이만희가 봤다면 여러분은 봤어? 이만희 말만 믿지. 이만희 말만 믿지 여러분이 봤냐고 실상을. 이만희가 봤다니까 믿어? 그럼 한번 의심해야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이만희가 실상을 봤다는 걸 봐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홍종효 씨 지금 살아있어. 홍종효라는 사람이 살아있어. 뭐 일곱 천산이 누구니 다 해봤냐고. 자매님 한 분이 어, 어떻게 신천지 나온지 알아요? 그분이 여러분 그 신천지 건물 있죠. 신천지 나와 있는 전국에 있는 신천지 그 건물 주소 있잖아. 그 주소를 가지고 법원에 가서 등기부등본을 떼봤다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건물 중 상당수가 이만희 앞으로 돼 있었다는 거 아니야. 김남희하고 공동명으로 돼 있고. 근데 이만희는 뭐라 그래? 나는 이런 짜리 하나 가진 거 없다고 그러잖아. 근데 이번에 지금 재판받는데 뭐예요? 수십억 빼돌렸죠. 마누라한테도 돌렸죠. 자식한테도 그러죠. 제가 이건 영상에서 본 거예요. 그러면 의심을 한번 해보고 그게 사실인가 진짜인가. 신천지 사람들이 탈퇴를 하는데 왜 탈퇴를 했는가 만나봐야 할 거 아니에요. 그게 현명한 사람이지. 그게 현명한 사람이잖아. 근데 나가면 영이 죽어? 나가면 영이 죽어? 그러면 예수 안 믿는 사람들 다 어떻게 됐어? 그 벼락 맞아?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다 벼락 맞아 죽었겠네? 항상 하는 얘기잖아요. 천구백팔십삼 년도인가 신천지 생기기 전에 사람들은 다 지옥 갔어? 육천 년 동안 인류 역사 다 지옥 갔냐고. 그 말이 되는 소리를 하라고. 말이 되는 소리를. 실상은 이겁니다. 실상은. 실상은. 에집트에 이미 삼천오백, 육백 년 전에 있었던 에집트에 있었던 열 가지 재앙, 이런 것들이 다시 요한계시록 때 마지막 때, 마지막 때에 그때는 에집트를 상대로만 했지만 파라오가 에집트 사람을 죽이려고 했잖아. 자, 유대인들을 다 죽여버리려고. 마지막 때는 온 세상이 누구를 죽이려고? 유대인들을 죽이려고. 이스라엘, 지금 이스라엘, 저 지중해에 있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이 지구에 이런 재앙을 내린단 말이에요. 응? 왜 천만 원 갖고 라는데, 천만 원 준다는데 안 와? 자신 있으면? 신천지 교리 가지고 떳떳이 오라고 나하고 토론하러. 이기는 자라는 증거, 새 요한이라는 증거, 두 증인이라는 증거. 두 증인이 새 요한이야? 기가 차서 말도 안 되는 거. 그래놓고 뭐 인격적으로 모독을 해? 당신들이 멍청한 천치들이잖아, 신천지. 여러분들이 정상적인 사람들이에요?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또, 또 다음에 한번 저 나가서 길거리에 가서 나 신천지입니다 한번 외쳐보라고. 외쳐볼 사람 있어? 다 손가락질 당하지. 저 미친놈이라고 그러지 다 세상 사람들이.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 신천지 잘못됐다고 그러니까 저한테 인격 모독한다고 그래? 응? 본질을 찾으라고. 본질을. 본질을 가지고 얘기해. 저하고 토론을 하고 신천지 상담을 하다가 신천지가 몇 가지, 열 가지, 스무 가지 잘못됐습니다 하면 잘못되지 않았다는 것을 입증해야지. 말 한마디 못하고 있다가 뭐야? 뭐 목사님이 뭐 우리 인격을 어쩝니다? 그게 본질이에요? 좀 꿈에서 깨세요. 그리고 신천지에 남아있는 한 여러분은 백 퍼센트 장담합니다. 이 세상에 낙오자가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 낙오자. 이 세상에 낙오자. 낙오자가 뭔지 알아요? 오늘 실상. 이천 년 전에 있었던 에집트의 그 재앙들. 이런 실상이 요한계시록에 다시 나타난 거. 그게 실상이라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